삼천삼백 개 이거부터 써야 되거든요. 오십오 제 에픽 방어구 십사 강 가려면 강화 포인트 구십구만, 구십구만이고, 그러면은 오십 제 유니크로 이제 유물을 할 거니까, 유물 그거 도시락을 할 거면 십오 강은 찍어가지고 옮겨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최소 십오 강. 이게 여기 십오 강까지 찍는데 라코가 몇 개가 되는지를 한번 해봐야 돼, 처음에. 그러면은 여기에서 지금 실험을 해볼게, 목걸이부터 한다고 치고, 그러면은 삼십 제를 사서 이거를 사십 제로 만들고, 사십 제로 먼저 만들고, 여기에다가 먼저 다 때려 박겠습니다. 삼천 개로는 어림도 없을 것 같으니까, 여기는 얼음도 없거든? 그러니까 일단 여기에 다 때려 박아야 돼. 그러면은 돈이 꽤나 많이 들거든? 오만 해주고, 여기다가 그냥 다 일단 삼천 개 때려 박겠습니다. 이게 패치가 돼가지고 그냥 엔터 막 눌러도 금방 강화가 되더라고. 여기부터 그냥 다 때려 박겠습니다. 십 퍼센트도 안 붙는 거 봐. 와, 그럼 삼 퍼센트는 얼마나 안 붙는다는 얘기지, 이게. 자, 지금 강포가, 강포가 이십일만 밖에 안 돼요. 그러면 여기에서 돈이 꽤나, 돈이 꽤나 많이 깨지겠는데? 여기가 지금 사십일만.
와, 야, 이게 돼? 자, 팔십삼만? 이게 돼버리네? 지금 라코가 이거를 써주긴 해야겠죠? 일 퍼인데 일 퍼면 좀 애매하긴 하잖아. 일 퍼는 애매하니까 이걸 옮기자. 옮겨서 다음 거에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엔 칠천 개가 있고요. 이거를 빼서 제작을 오십 제로 해서 구십구만만 만들면 되거든. 오십 제 됐죠. 팔십삼만. 오, 이게 보면은 강포가 엄청 많아. 여기는 뭐 잘 안, 기대도 안 했어. 팔십육만. 그럼 일단 이거를 붙여야 된다는 얘기거든? 와, 돈이 그냥 미쳤는데? 총매제. 총매제. 정가 쳐버렸네요. 구십구만. 구십구만 삼천인데 구십구만. 어, 됐다. 이건 하나 됐네요. 하나 완성. 하나 완성했고, 그러면 이거를 이제 금고에 넣어주면은 하나 십사 강 완성했죠. 아까 삼천 개가 있었는데 삼천 개로 저게 됐었거든. 아, 근데 이게 너무 애매하긴 하다. 안전빵으로 할 거면은 그냥 사십 제에다 다 때려, 다 때려 박는 게 안전빵이거든요. 이게 안전빵으로 할 거면. 그러면 안전빵으로 하자. 사십 제 만들고 여기에다 다, 다 때려 박는 걸로. 십오 강까지 가면 되겠죠. 십오 강까지 가고 다 다른 데에서 또 이제 하면 됩니다.
오케이. 아, 이거 좀 부족할 것 같기도 하다. 라코 엄청 깨진다. 골드. 어, 붙었고. 아, 돈 빨린다. 돈 엄청 빨린다. 안 붙겠죠, 이거는? 오케이. 다 써버려. 다 썼고, 이걸 이제 이 상태로 옮기는 거예요, 또. 여기에 라코 오천구백 개. 그러면은 이거를 빼서 이거를 이제 또 강화를 해야죠. 야. 와, 아니 골드가 벌써 사라져? 뭐야 이거. 골드. 와, 붙었다. 나이스. 중간에 붙었다. 백이십만 누, 누적 강포. 중간에 붙어줘 버려가지고 개이득이죠? 그럼 라코 또 벌써 사천 개 남았죠? 그러면은 또 이렇게 해가지고 팔찌 하나 십사가 만들었고요. 어, 금방 나왔어요 지금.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사십 제로 만들어주고 여기에다 또 이제 때려 박는 거지. 다 때려 박아. 이게 빨리 누를 수 있어가지고 개꿀이야. 옛날에 시간 오래 걸렸는데 이제 시간 단축. 그렇지? 붙어주고. 그렇지? 어우, 돈 빨리는 거 무섭다 무서워. 벌써 한, 한 육십만 테라 쓴 거 같은데? 강화 지옥에 와버렸다. 강화 지옥. 아, 진짜 강화하는 거 너무 싫어.
<laughs> 와, 돈 봐봐. 야, 그만. 내 돈 그만 빨아가. 아, 이게 무기 강화할 때는 얼마나 빨린다는 거야, 이러면. 자, 여기도 다 했고 해줬고, 이제 다음 캐릭으로 넘어가서 오천이백 개. 얘가 제일 많, 많은 거 같지? 얘한테 하자, 얘한테. 자, 갑시다. 얘도 얘가 좀 촉매제가 있어가지고 촉매제를 사용을 하면, 오, 부-, 중간에 붙어주고. 오, 붙었다. 와, <laughs> 존나 빨리 붙었다. 나이스. 와, 너무 빨리 붙었는데? 이게? 이게 된다고? 이게 되네? 이게 된다고? 그러면은 얘한테 지능 옮겨줘야 되고, 얘한테도 지능. 얘는 지금 화속강이 붙어 있어가지고 이 두 개만 팔찌, 목걸이, 저 지능 있는 거 찾아와야죠. 보자. 목걸이, 목걸이 명속강 됐고, 여기 얘인가? 지능이 없나? 설마? 여기, 여기였던 것 같은데. 오케이, 지능 있죠. 지능 하나에 팔찌. 어... 얘인가? 반지인데 얘는? 여기, 여기였던 것 같은데. 어, 팔찌 지능 확인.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다시 한번 확인. 팔찌랑 목걸이, 목걸이, 팔찌 다 빼서 여기로 빼주고요. 그러면은 얘 반지부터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반지.
그 다음에 계승 반지 마봉 화속강 확인해주고 해주면 십사 강 됐죠. 지금 누적 강포 때문에 계승해주고 십사 강 하나 만들어줬고요. 반지, 반지 십사 강, 그 다음에 어, 목걸이랑 이거 해야 되니까 이거 잠금을 풀고, 뭐요? 고유 옵션 여기 화속강, 여기 화속강, 얘가 메카닉 자체가 화속강이기 때문에 고유 옵션은 그냥 화속강으로 쓰는 거야. 반지는 화속강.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이제 지능을 옮길 거니까 이 팔찌랑 목걸이만 지능을 해주는 거예요. 고유 왜? 맞잖아. 이게 맞아. 왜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그러니까 화속강이 이게 안 나와. 그래서 그냥 지능으로만 하는 거야. 그러니까 화속강을 기다릴 수가 없어요. 기다리는데 한 세월이고 어차피 이 고유 옵션을 돌리는데 들어가는 이거 있잖아. 이 에센스는 똑같아, 개수가. 그러니까 강화할 때 뭐 뭐야 촉매제랑 이런 게 차이가 있지 저 고유 옵션 돌리는 데는 차이가 없어. 그래서 이거는 상관없습니다. 먼저 얘한테, 얘 지능이니까 얘한테 먼저 해주고, 먼저 뭐 나중에 에센스로 돌리던지 해야지. 그 다음에 얘한테 해주면은 이렇게 다시 십사 강으로 가면서 지능이, 고유 옵션이 지능으로 바뀌는 게 보이죠? 그러니까 저게 보면은 오십 제, 오십 제에 있는 지능이 여기 오십오 제로 고유 옵션을 지능으로 옮기면은 지능이 삼십일에서 삼십사로 올라요. 보이시죠? 얘가 지능 삼십일이잖아. 근데 여기에서 해주면 삼십사로 올려, 올라가. 바뀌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또 해주면 또 이렇게 되는 거고. 됐죠? 이렇게 지능 삼십사에다가 십사 강. 그 다음에 또 이제 얘 해주면 되죠. 지-, 잠깐만, 여기에다가 할 뻔했네. 여기에다가 먼저 해야 되는데. 이제 지능, 그 다음에 여기 해주면 지능 또 삼십사로 되죠. 십사 강. 자, 됐습니다. 여기 십사, 십사 다 해줬고요. 방어구도 십삼 강으로 강화를 해줄 거예요. 근데 먼저 이거 먼저 해줬고, 다 끝났죠? 이러면 지능 됐고, 지능 됐고, 다 십사 강 됐죠. 그러면은 지금 한 칠십만 테라 사용했고, 라코가, 라코를 몇 개를 사용했지? 한 만 오천 개 가까이 사용한 것 같은데? 만 오, 한 만 오천 개에서 이만 개 사이? 정확히 세보질 않아서 모르겠는데 그 정도 사용을 한 것 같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유물도시락을 하면은 훨씬 더 저렴하게 할 수가 있어. 만약에 저 라코를 내가 다 경매장에서 구매를 했다고 치면은 엄청나게 들었겠지, 가격이.